한 달에 하루에 가게가 하나 두 개씩 문 닫고 있어요. 제일 중요한 거는 가맹점 수입니다. 작년에도 거의 비슷하게 말씀을 들었었습니다. 가맹점 수가 865개소로 나와 있고요. 작년 같은 경우에 859개소, 불과 6개소 밖에 늘지도 않았어요. 요기요나 배민이든 뭐 이런 데서 들어오는 플랫폼의 수수료를 부담을 덜하게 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건데, 배달 특급에 오늘 제가 오전에 들어가서 송오리를 기점으로 한번 봤습니다. 8군데 정도 켜져 있었습니다. 같은 시간대에 요기요를 들어가 봤어요. 전부 다 봤을 때 차이를 이제 아시겠어요? 10분의 1도 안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지금 공유 시스템 굉장히 잘 돼 있잖아요. 요기요나 배민, 쿠팡이츠 영업자들은 다 그런 사이트 보면서 영업을 해요. 그럼 더 저희 지자체에서는 더 빠르지 않아요? 식품위생과에서도 허가를 내야 되고 세무서에도 내야 되고 다 협조 요청하시고 미리미리 다 받으실 수 있는 거 아니에요? 충분히 하실 수 있는데 왜 못하는가 싶거든요. 쿠팡이츠 35,000원 물건 팔면 27,900원 결제돼요. 수수료가 12%에 2,900원, 그걸로 운영하실 수 있겠어요? 한 달에 하루에 가게가 하나 두 개씩 문 닫고 있어요. 그 소상공인분들만 간절하고 별로 신경 쓰지 않는 것 같아서 말씀드리는 거예요.
가맹점 모집을 하겠습니다.
그리고 공공배달에 활성화하는 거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. 요기요가 지금 11% 정도의 수수료를 내고 있고, 배민 같은 경우에 3.3%에 88,000원을 내고 있고, 요즘은 좀 바뀌었을 수는 있겠지만, 그리고 쿠팡이츠는 12%에 2,900원을 내고 있는데, 자체적으로 할인율 폭을 크게 넓히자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. 자체 할인율만큼 포천시가 좀 지원해 줄 수 있는 방안도 찾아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예를 들어서 치킨집이다. 우리 치킨집에서 한 달간 5,000원 할인권 할게. 그럼 요기요에서 5,000원 지원을 해줘요. 그래서 10,000원 할인 쿠폰을 내거든요. 이 치킨집에서 5% 할인하겠다. 그럼 저희 시에서도 5% 할인을 지원해 주는 거죠. 이러한 경우에 총액제를 정해서 같이 지원해서 할 수 있게끔 하고요. 제일 중요한 거는 가맹점 수입니다.